남자라면 꼭 알아야 할 조루의 진짜 원인과 해결책 세 가지. 오늘은 남성들에게 흔하지만 말하기 어려운 고민, 조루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. 혹시 당신도 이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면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. 조루는 단순히 성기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불안과 스트레스 같은 심리적 요인이 가장 큰 원인일 수 있고요. 신경전달 물질의 불균형이나 골반 근육의 약화 같은 신체적 원인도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. 단순히 약에 의존하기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. 조루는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. 약물치료와 심리치료도 중요하지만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째, 행동치료. 중단 그리고 시작법이나 압착법을 연습해 보세요. 둘째, 케겔운동. 골반 근육을 강화해 사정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셋째, 생활습관 개선. 충분한 수면과 운동, 그리고 파트너와의 열린 대화가 가장 중요합니다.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. 조루는 부끄러운 질병이 아니라 치료를 통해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.